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이 아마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밤잠도 잘 못 주무신 분들도 아마 되게 많을 거고, 시장에 되게 오랫동안 참여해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이렇구나, 그냥 지금 현재 이렇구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꽤나 많이 놀라신 분도 아마 되게 많으실 텐데, 암호화폐 시장이 원래 뭐 모든 투자 시장 중에 아마 가장 어려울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같이 이렇게 조작질이 난무하는 어떤 그런 시장에서 어차피 주식시장이 됐건 금은시장이 됐건 다 마찬가지로 본질을 따고 들어가면 뭐 로스차일드라고 하나? 그 뭐 그런 어떤 그런 세력들의 힘에 의해서 사실은 다 이게 어? 등락차가 반복이 있고, 뭐 질병에 관해서도 다 저는 그런 것들이 뭐 이게 음모론일 수도 있는데 사실 다 그런 게 다 어, 연관관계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어저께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주식시장에서 사이, 그 서킷 브레이크라고 해가지고 어, 갑자기 한동안 이제 주식시장을 멈추는 어떤 그런 사, 사태까지 발발했는데, 어, 마이너스 칠 점 칠구 퍼센트, 나스닥이 칠 점 이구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마이너스 칠 점 육공 퍼센트나 많이 까졌어요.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어, 유동성 공급을 지속적으로 한지 모르겠는데 달러 인덱스마저 지금 같이 벌건불이 번쩍번쩍 보이면서 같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암호자산 같은 경우는 그 여러분들이 아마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 암호자산 시장은 떨어졌고, 지금 주식시장이 떨어지니까 암호자산 시장도 떨어진다. 그러니까 나는 이거 투자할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하실 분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에 관해서 저 개인적으로는 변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뭐 안전자산이다, 뭐 투자할 만한 값어치가 없다, 뭐 있다 이런 거를 떠나서 저는 분명히 금융 카르텔들이 이, 이 시장을 주식시장 외에 나스닥이나 뭐 아니면 뭐 백트 거래소를 만들어낸 뭐 그들에 의해서 어, 어쨌거나 이게 우연히 발생된 어떤 플랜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결론지어서 보면. 근데 결국에는 이런 경제 공황 사태가 지금 발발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마지막 유동성 잔치가 끝난 이후에 그들이 또다시 유동성 잔치를 벌릴 만한 또 하나의 노름판이 필요하다는 거죠. 모노폴리가 필요한데 그것이 저는 암호화폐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아직까지 제도권 수용에 관한 관련 법률안이 에프에이티에프에서 아직 작용을 안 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같이 이렇게 동조해야 돼서 그런데, 분명히 올해 중반 이후나 하반기 가서는 분명히 차별화 장세가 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더 이상 주식시장 내에서 그들이 써먹을 수 있는 카드가 어, 저는 그렇게 많이 오래 못 갈 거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 예전서부터 그런 생각을 했지만, 일단 중요한 건 사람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천 년 동안 이어온 그 금이라는 어떤 그 번쩍번쩍거리는 그 노란 황금이란 그 존재 값어치에 관해서 뭐 좋다, 어? 비트코인보다 뭐 좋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겠지만, 어쨌건 저는 이 가격대가 여러분들 아마 똑같이 느끼시겠지만 계속 제자리 걸음으로 다시 간다는 거죠. 천칠백 달러까지 올라가려고 하다가 또다시 조정 장세가 있어가지고 제자리 걸음 갔어요. 그러니까 천칠백 달러가 넘어가더라도 저는 분명히 수익률 차원에서 암호화폐 장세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 이제 뭐 미국 주식시장도 마찬가지, 뭐 중국도 마찬가지, 독일, 뭐 유럽 지수도 마찬가지, 막 이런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독일의 오 년짜리 채권 수익률에 관해서도 마이너스 영 점 구팔구 퍼센트예요. 음. 자, 지금 시-, 뭐 미국도 마찬가지로 주식시장이 까지면서 뭐 십 년물짜리 그리고 삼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지속적으로 떨어지는데, 스마트머니들이 그만큼 현금화하거나 뭐 금은보다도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이쪽으로 지금 채권 시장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지속적으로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수익률 쪽으로 돌아섰다. 근데 이거는 사실은 현물 경제 지금 현재 전 세계 돌아가는 이런 시장 자체에서 썩 좋은 건 아니죠. 어쨌건. 근데 거의 대-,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금융 카르텔들이 쓸 수 있는 마지막 카드에 패를 까는 거의 시점에 거의 직전까지 왔다고 우리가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어, 연방준비은행에서 에프이디에서 이제 그 타겟 금리 발표를 이제 지속적으로 매-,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하거나 오피셜하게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서 이제 발표를 하는데, 보라색 선에 의해서 금리가 하락할 거다, 하락을 발표할 거다라고 나오면 시장에선 오히려 공포지수, 빅스 지수라고 하죠. 노란 선인데 그거는 급상승했다. 그러니까 예전에도 이제 이천구 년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도 금리 하락할 수 있는 시그널이 되게 점점 올라가면서 빅스 시그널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자, 이 얘기인 즉슨 연준의 컨트롤 범위를 일단은 벗어났다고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중앙은행이라고 하면 통화량을 조절해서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고 디플레이션을 일으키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 뭐 금리를 인하한다고 하더라도 시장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사실은 연준 의장이 원하는 의도에 벗어난 일이 되게 많아진다는 거죠. 지금 같은 현재 상황에서. 자, 여기서 금리를 얼마나 더 많이 가파르게 내려야 시장에서 반등이란 반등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시각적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자, 연준의 컨트롤 범위를 일단 벗어났다고 생각하고, 블룸버그 통신이 됐던 아니면 뭐 유수의 어떤, 어, 금융 카르텔들, 뭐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다 마찬가지로 연말까지 미국이란 나라에서 금리를 영 퍼센트까지, 제로금리까지 만들어낼 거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예. 그렇게 그런 얘기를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어, 요즘에는 이제 언론사에 그런 게 나오기 시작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얼마 전에 이제 일 점 칠오였다가 긴급하게 금리 인하를 하면서 영 점 오 퍼센트를 이제 금, 금리 인하면서 일 점 이오 퍼센트인데 다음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을 때 영 점 오 퍼센트를 똑같이 하고 그 다음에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를 동시에 하면 여기서 이제 일 퍼센트가 더 하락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엔 마이너스 쪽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서 주식시장도 반등을 하고 암호화폐 장세도 뭐 같이 오르긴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마지, 어, 이렇게 거대하게 계속해서, 어, 마지막 유동성의 잔치를 계속 벌이다 보면 결국엔 이게 곪아서 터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도 그걸 이미 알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블룸버그에서 마이너스 금리까지 갈 거다라는 그런 얘기를 발표를 했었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포커스를 많이 맞춰야 되는 게 뭐냐면 제로금리 이후에 금리 인상이 가능할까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랬어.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한동안 막 이렇게 하면 그 이후에 신흥국에 달러를 풀어놓고 금리 인상을 시켜서 양털 깎기를 했죠. 그래서 또다시 이게 번복해서 미국이란 나라가 부강해진다. 이런 썰을 푸는 사람도 아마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공식은 예전에, 예전에 석유라는 어떤 그, 그, 그거를 매개로 해서 그 위에 달러가 이제 창궐할 때, 페트롤 달러가 창궐할 때 그 얘기고, 지금 같은 이제 삼 차 산업혁명에서 사 차 산업혁명 위주로 재편되는 시기에서는 석유라는 조-, 존재, 그리고 물리적인 어떤 그런 세상에서 물리적이지 않은 조-, 어, 어떤 그 세상으로 점점 점점 이제 변해가는 지금 과도기적 상태잖아요. 그, 그러기 때문에 저는 지금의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 제로금리 이후에는 금리 인상을 못할 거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금리 인상을 한다면 그거는 미국한테 자기 발등 자기가 찍는 격으로, 어, 파산할 수밖에 없거든요. 결국에는 천조국이란 얘기가 그냥 나온 얘기도 분명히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건 단기적으로 우리가 암호화폐 장세랑 지금 주식시장이랑 같이 이렇게 봤을 때 뭐 주식시장이 기술적 반등이 약간 있을 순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어, 에프오엠씨 발표하는 날짜가 있어요. 삼월 십팔일이거든요. 제가 예전에도 이 날짜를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까지가 일 점 이오인데 아마 지난번에 긴급하게 금리 인하했을 때가 영 점 오 퍼센트였으니까 삼월 십팔일을 전후로 해서 뭐 십칠, 십구일 날 정도 되겠네요. 그 전후로 해서 영 점 오 퍼센트를 또 인하를 하면 여기서 금리가 일 퍼센트대 이하로 떨어지는 거죠. 예. 그러면서 주식시장하고 암호화폐 장세랑 아마 같이 아마 움직일 텐데, 오늘 날짜가 십 일이니까 어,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의 텀이 있네요. 예, 그러면서 이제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가장 이제 핵심이 뭐냐면 암호화폐 장세가 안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간과하실 게 되게 많으실 텐데, 같은 에너지를 공급했는데 비티씨의 채굴이 반으로 줄어든다. 일명 이제 비트코인 하빙이죠.
똑같은 채굴기를 똑같은 전기를 공급해서 채굴을 하는데 누군가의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미 정해진 프로그램에 의해서 여덟 개 채굴됐던 게 네 개밖에 체결 안 된다. 예를 들어서 그럼 그게 뜻하는 바가 뭘까요? 결국에는 예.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결국에는 채굴량이 줄어들면 결국엔 가격이 올라간다. 그래서 반감기가 도래했다라고 해서 갑자기 급작스럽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제가 보는 시점은 어, 반감기가 지나고 나서 한두 달 후 정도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직전이 아니라. 예. 그래서 어쨌건 만약에 반감기 전에 장세가 만약에 이렇게 지금같이 어, 계속해서 지리하게 이런 식으로 반감기 전까지 흘러가면 반감기 이후에는 또 다른 아마 장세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 반감기 전에 지금서부터 뭐 다시 반, 급반등을 할지 유동성 공급에 의해서 주식시장이 살아나면서 암호화폐 장세도 살아날지 모르겠지만 반감기 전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만 달러 위로 올라가는 그런 장세가 만약에 펼쳐진다면 반감기 이후에 또다시 하락세가 연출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걸 이제 반감기 전과 후를 잘 이렇게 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건 어, 반으로 줄어드니까 뭐 하여튼 저는 롱텀으로 뭐 암호화폐 투자하는 게 저는 나쁘지 않다고 이제 판단하고 있고, 희소가치성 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어, 상관관계에 있어서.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어, 엑슨모빌, 자, 어, 석유에 관련된 어떤 그런 주식들이 급작스럽게 계속 이제 하락을 해가지고 crude oil이 이십 달러까지 폭락할 가능성이 있다. 골드만삭스에서 이거를 발표를 했는데, 제가 요즘에 오일가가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거에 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개인적으로도 되게 많이 했는데, 예전에 이제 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게 뭐 사우디아라비아와 뭐 러시아 간의 치킨 게임에서 벌어져가지고 중간에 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 그래가지고 미국이 셰일가스를 이제 채굴하는 미국 입장에서 어, 가져갈 수 있는 게 사실 지금 상황에서 되게 안 좋거든요. 예, 왜냐면 채굴 단가가 오십 달러가 넘으니까. 근데 오히려 뭐 미국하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어, 사우디아라비아하고 러시아 입장에서는 영역 확보 전쟁을 하지만 사실은 어, 미국한테는 안 좋다는 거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오일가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떨어진다는 거에서 골드만삭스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삼 차 산업혁명의 끝이다. 사 차 산업혁명의 시작의 과도기라는 거죠. 지금의 현재 상황이. 주식시장이 반등을 하지만 어쨌건 분명히 한계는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은행 주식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 거, 뭐 엄청나게 많이 급락을 했는데, 어, 에프이디가 연방준비은행에서 금리를 제로로 낮출 수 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애널리스트가 이런 발표를 했어요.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제로까지 이제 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금리를 계속 이미 낮췄었던 유럽이나 특히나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어, 일본 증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폭락이 있었는데 뉴욕 지수가 연쇄 폭락 버틸까? 예. 지금 요즘에 이제 뭐 계속 미국 주식이 계속 떨어지니까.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중국 주식이나 아니면 다른 나라 주식보다 더 빨리 뭉개, 그러니까 무너질 수 있는 데가 어디, 어느 나라냐면 사실은 일본이라는 거죠. 이미 제로금리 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고 아베노믹스가 시장에 먹히지 않은 지도 상당히 오래돼서 더 이상의 카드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일본이란 나라는 인구 고령화 측면에서 상당히 빠르게 올라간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계속 올라가긴 하지만 우리나라는 저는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이내에 분명히 통일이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거기서 아마 이 문제는 아마 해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제외하고, 그리고 거-, 더 나아가서 직장도 점점 줄어들고 있다. 그러면 대출금은 어떻게 될까? 어, 이런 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서 내가 과연 암호화폐 장세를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건가? 아니면 계속해서 버블이 계속 쌓이고 있는 부동산 시장이 사상 누각처럼 계속 올라갈 것인가에 관해서 여러 가지 아마 심도 있게 생각을 해보시면 분명히 결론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가장 중요한 건 뭐 이번에 질병 사태가 이제 벌어지면서 뭐 재택근무부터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직장, 직장을 잃는 사람, 그리고 자기가 하는 자영업을 그냥 폐업하는 사람도 되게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어쨌건 사람들 호주머니에 돈은 계속 줄어 말라가고 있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그럼 그게 시간이 장기화되면 장기화될수록 부실채권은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고, 어, 그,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은행에서 융자를 해줬는데 그 돈을 못 갚는 사람이 점점 늘어난다면 과연 시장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까? 어, 그 안에서 복지 포퓰리즘이라는 어떤 그런 거를 정부에서 이제 국민들한테도 또다시 이제 뿜어내고, 어? 아니면 양적 완화를 또 다른 어떤 수단과 방법을 이용해서 또다시 전 세계 경제를 끌고 나가야 되는데, 그게 지금 현재, 현재 이제 거의, 어, 늙어가지고 거의 이제 죽기 직전인 현물 경제냐, 아니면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 위주의 암호화폐 생태계냐라는 거에 포커스를 잘 맞추셔야 된다는 거죠. 저는 이게 하나의 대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제가 아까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분명히 그런 연관관계가 있다는 거를 제 영상에서 모든 거를 다 말씀드리진 못하지만, 어쨌건 나스닥에서 지씨디 그룹이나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뭐 코인베이스 등, 그리고 섹, 세계에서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도 계속 암호화폐 장세 권, 어, 법안에 관해서 어, 계속 환기를 시키고 계속 이렇게 한다는 거는 분명히 그들이 그리는 로드맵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의 내가 투자한 코인의 숫자가 막 이렇게 계속 줄어든다고 그래서 거기 그것만 바라보시면 아마 어, 스트레스만 엄청 많이 받으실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그러시다가 이제 시장을 떠나시게 되실 수도 있죠. 근데 좀만 참고 견뎌 보시면 분명히 이 지점 어느 일정 시, 시간을 분명히 지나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그림이 분명히 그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똑같이 주식시장하고 똑같은 상태의 어떤 그런 투자 시장이 분명히 암호화폐 시장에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전에 없었던. 예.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요. 예. 오늘 뭐 별 도움 안 되는 그런 말씀만 드린 게 아닐까 모르겠네요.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들 되시고 자주자주 찾아뵈야 되는데 예. 저도 그러네요. 사실 마인드가. 예. 오늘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